어, 아기가 태어났을 때 동맥관이 닫혀야 되는데 선천적으로 동맥관 개존증이 있어서 심장 수술을 해야 됩니다. 저희 와이프는 여덟 살 때 소아 당뇨 진단을 받았고요. 그걸로 인해서 망막 파열이 돼서 지금 한쪽 눈이 안 보이는 상태입니다. 출산을 하면서 신장 기능이 나빠져서 주 삼 회 투석을 받고 있고요. 이제 와이프가 점점 몸이 안 좋아지고 쓰러지는 일이 잦아지면서 간호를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서 고정적인 근로를 하지 못하는 상황이고, 지금 공과금이나 임대료, 뭐 통신비 등 이제 기본적으로 내야 되는 거를 많이 미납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제일 시급한 건 아기 이제 심장 수술 날짜가 잡혀 있, 잡혔는데 아기 심장 시술비는 한 삼백만 원 정도로 충당하기가 힘든 상황입니다.
고정적인 수입이 없어 아내의 병원비와 투석비를 납부하기에도 벅찬 상황이기에 아들의 심장수술비와 체납된 공과금은 해결할 수조차 없습니다.
네, 심장 수술을 하게 되면 다시 건강한 아이가 되니까 뭐 축구도 하고 같이 뛰어놀고 싶습니다. 그게 제일 큰 소망이에요.
하나뿐인 아들이 건강한 심장을 되찾을 수 있도록, 그리고 이 가정이 체납된 공과금을 해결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따뜻한 관심과 나눔으로 함께해 주세요.